위험물 산업기사 실기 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갈 과년도 기출 족집게 문제 스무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번. 다음 빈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문제에 대해서 정답 바로 체크하겠습니다. 알킬 알루미늄의 화재 시 소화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소화기구는 마른 모래, 정답 팽창 질석, 팽창 진주암 등이 있다. 이 번. 마그네슘 외부 용기에 표시할 주의사항을 쓰시오. 정답 화기 주의, 물기 엉금. 삼 번. 질산 암모늄에 함유되어 있는 질소와 수소의 함량은 몇 중량 퍼센트인지 쓰시오. 정답 질소의 중량 퍼센트 삼십오 중량 퍼센트, 수소의 중량 퍼센트 오 중량 퍼센트. 사 번. 지정 수량이 오십 리터이고 에틸 알코올에 황산을 촉매로 첨가하면 발생하는 특수 인화물을 화학식으로 쓰시오. 정답 탄소 두 개, 수소 다섯 개, 산소 한 개, 탄소 두 개, 수소 다섯 개, 디에틸 에테르입니다. 여러분들 디에틸 에테르 화학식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번. 다음 보기의 위험물에서 인화점이 낮은 것부터 나열하시오. 보기 아세톤, 이황화탄소, 산화프로필렌, 디에틸 에테르. 정답 디에틸 에테르, 산화프로필렌, 이황화탄소, 아세톤. 육 번. 지정수량 백오십 배 이상의 유황을 오 개 저장소에 저장하였을 때 보유 공지를 쓰시오. 정답 십이 미터 이상. 칠 번. 인화 알루미늄과 물의 반응식을 쓰시오. 정답 인화 알루미늄이 물과 반응하면 수산화 알루미늄과 인화 수소가 발생합니다. 팔 번. 삼 황화린과 오 황화린이 연소할 때 공통으로 생성되는 물질을 화학식으로 쓰시오. 정답은 오산화인, 이산화황. 오산화인은 화학식이 인 두 개, 산소 다섯 개, 이산화황은 황 한 개, 산소 두 개. 구 번. 탄화 알루미늄과 물의 분해 반응식을 쓰시오. 정답 탄화 알루미늄은 물과 반응하면 수산화 알루미늄과 메탄이 발생합니다.
십 번 알루미늄분에 대한 물음에 각각 답하시오. 문제에 대해서 정답 바로 체크하겠습니다. 일 번 연소 반응식 정답. 알루미늄이 산소와 반응하면 산화 알루미늄이 되죠. 이 번 물과의 반응식 정답. 알루미늄이 물과 반응하면 수산화 알루미늄과 수소가 되죠. 삼 번 염산과의 반응식 정답. 알루미늄이 염산과 반응하면 염화 알루미늄과 수소가 됩니다. 십일 번 황화린 중 조해성이 없는 위험물의 완전 연소 시 발생하는 물질을 쓰시오. 정답 오산화인과 이산화황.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앞부분에서도 다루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문제 유형이 틀리죠? 앞부분에서 다뤘던 문제와 십일 번 문제. 문제 유형은 다르지만 정답은 똑같습니다. 팔 번 그리고 십일 번 정확하게 구분하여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십이 번 불활성 가스 소화 설비가 적응성이 있는 위험물을 두 가지 쓰시오. 정답 제이 류 위험물 중 인화성 고체, 제사 류 위험물. 자, 여러분들 십이 번은 시험 문제 어떤 식으로 출제되는가? 시험 문제는 여러 개를 제시합니다. 그리고 여러 개를 제시한 후 불활성 가스 소화 설비가 적응성이 있는 위험물을 두 가지 찾아 쓰라고 합니다. 그럼 정답 제이 류 위험물 중 인화성 고체와 제사 류 위험물을 정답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삼 번 에이엔에프오 화약을 만들 때 사용하는 원료이고 조해성이 있으며 물을 흡수하면 흡열 반응을 하는 질산염류의 화학식과 열분해 반응식을 쓰시오. 정답. 먼저 화학식은 질산암모늄입니다. 질산암모늄 화학식은 질소 한 개, 수소 네 개, 질소 한 개, 산소 세 개. 자, 그리고 정답. 열분해 반응식은 질산암모늄은 물, 질소, 산소로 분해됩니다. 열분해 반응식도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십사 번 문제에 대해서 정답 하나하나 바로 체크하겠습니다. 십사 번 다음 아래 물질이 물과 반응할 때 반응식을 쓰시오. 일 번 나트륨. 정답 나트륨이 물과 반응하면 수산화 나트륨과 수소가 됩니다. 이 번 마그네슘. 정답 마그네슘이 물과 반응하면 수산화 마그네슘과 수소가 됩니다. 삼 번 과산화칼륨은 정답 과산화칼륨은 물과 반응하면 수, 수산화 칼륨과 산소가 되죠. 정확하게 나트륨, 마그네슘, 과산화칼륨 반응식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틀리기 쉽습니다. 십오 번 오 개 소화전 여섯 개 설치 시 수원의 수량을 구하시오. 여러분들 오 개 소화전이 네 개 이상일 때는 사를 곱해줍니다. 그러면 사에다가 곱하기 얼마를 해주냐? 십삼 점 오를 해줍니다. 그럼 사 곱하기 십삼 점 오는 오십사 세제곱미터가 됩니다. 여러분들 십오 번 똑같이 출제됩니다. 정답 사 곱하기 십삼 점 오는 오십사 세제곱미터이다. 정답지에다 체크하시면 됩니다. 십육 번 문제에 대해서 정답 하나하나 바로 체크하겠습니다. 십육 번 다음 위험물의 운반 용기의 외부에 표시할 주의사항을 쓰시오. 일 번 제이류 인화성 고체. 정답 화기엄금. 이 번 제삼류 금수성 물질. 정답 물기 엉금, 물기 엉금. 삼 번 제사류 위험물. 정답 화기엄금. 사 번 제오류 위험물. 정답 화기엄금 충격 주의. 오 번 제육류 위험물. 정답 가연물 접촉 주의. 십칠 번 탄화칼슘이 물과 반응하는 화학 반응식과 이때 생성되는 물질의 폭발 범위를 쓰시오. 정답. 먼저 화학 반응식은 탄화칼슘이 물과 반응하면 수산화 칼슘과 무엇이 되죠? 아세틸렌이 됩니다. 탄소 두 개, 수소 두 개는 아세틸렌입니다. 아세틸렌. 그리고 자, 이때 생성되는 물질의 폭발 범위. 정답은 아세틸렌으로 아세틸렌 폭발 범위는 이 점 오 퍼센트에서 팔십일 퍼센트입니다. 이 점 오 퍼센트에서 팔십일 퍼센트.
십팔 번 트리에틸 알루미늄의 물과의 반응식을 쓰시오. 정답. 트리에틸 알루미늄이 물과 반응하면 수산화 알루미늄과 에탄이 되죠. 자, 여러분들 트리에틸 알루미늄의 물과의 반응식. 자, 정답 다시 한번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트리에틸 알루미늄이 물과 반응하면 수산화 알루미늄과 에탄이 생성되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탄소 두 개, 수소 여섯 개는 무엇이죠? 에탄입니다. 에탄. 십구 번 트리에틸 알루미늄의 공기 중 연소 반응식을 쓰시오. 정답. 트리에틸 알루미늄이 산소와 반응하면 산화 알루미늄과 이산화탄소, 물이 생성되죠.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직접 써보십시오. 이십 번 인화점 측정기를 세 개 쓰시오. 정답. 신속평형법, 태그 밀폐식, 클리브랜드 개방컵. 자, 신속평형법, 태그 밀폐식, 클리브랜드 개방컵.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위험물 산업기사 실기시험에서 반드시 출제되는 과년도 기출 쪽집게 스무 문제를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먼저 가장 공부하기 쉬운 기출문제부터 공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공부하기 쉬운 기출문제부터 하나씩 공부하면서 점수를 높여나가는 방법을 해야 됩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일 회부터 최근까지 올려진 내용들 하나하나 꼼꼼히 공부하시면서 점수를 높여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윤쌤은 여러분들이 보다 꼭 알고 갈 과년도 기출부터 차곡차곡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